여기 지금 찌는 게 그 희한한, 희한한 찌는 듯한 그거 하는 거죠. 찌는 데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던 그 파리가 앉았을 때 드문, 드문 파리가 이렇게 드물게 찌는 저기 들어간 것을 못 봤던 것 같은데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책상 위나 뭐 드물 맞았습니다. 이게 딱 떨어진 거예요. 이건 못 피합니다. 이것은 지금 물깍대기 옆으로 들어가. 물 여기에서 맞아갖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가 딱 있는 게 특이한 거죠. 원래 밥통 위에 거의 앉거나 저기 들어가 있는 경우가 없는데 들어가서 뭔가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죽은 겁니다. 이거 완전히 뻗은 거죠. 맞고 파리. 근데 지금 계속 도망가갖고 남겨주시고 도망가갖고는 그거 한 거죠. 못, 못 잡고 있다가 지금 잡은 겁니다. 음. 더러운 음란물 속에 빠졌습니다. 파리. 예, 제가 그 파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 창문을 열어놓는다고 해갖고 파리가 나가, 나가는 게 아닌데 창문 열면 파리가 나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제가 파리 들어오게 한 게 아니고 파리를 또 앉혀놓은 것도 아니고 근데 아, 곤충 같은 거 조종하는 있다는 거예요. 곤충이나 곤충이나 그런 것들 동물 조종하는데.